I hope you do believe me. I give you my heart. No, baby, that's all. I can only keep you counting words in springtime. And I have to hold the leaves begin to fall. And all of whose burning light will warm the winter's night. That's all. That's all. There are those, I am sure, who have told you they will give you the world or a toy. All I have or desire to import you, and all of time can And sun above. There's a cloud of sick and there is by the dark of down away. Give her all me what a lady. Will I see, will I see the light of day? Because the sun shining so bright, there's some things going to light. Noticing that things are by when you were up on my heart, good days, all of them gone, and it's nothing but blue, blue skies from now on. From now on, from now on.
안녕하세요. 드러머 이복근입니다. 어, 오늘은 벌써 아홉 번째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그동안 배운 부분에 대해서 잘 되셨나요? 어, 먼저 앞에 나왔던 영상은 제가 지난, 어, 이천십육 년에 했던 공연입니다. 어, 하이라이트 부분만 좀 잘라서 이렇게 편집을 했어요. 어, 음악에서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다양한 재즈적인 느낌이 많이 나오죠. 근데 재즈적인 부분에서도 보시면, 어, acid 재즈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 가지 펑크 느낌의 리듬들도 같이 사용하면서, 하지만 사운드가 강하지 않고 사람들이 듣기 좋은 그 정도 볼륨을 유지하면서 리듬이 나가는 걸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어, 재즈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드럼이란 악기가 이제 더 부각이 됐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드럼이 처음에 시작되게 됐는데요. 어, 드럼이란 악기를 통해서 다양한 리듬들이 만들어지게 됐고, 서양의, 어, 흑인의 음악성과 서양의 멜로디, 화성이 만나서 이제 재즈 음악이 시작됐는데요. 그 재즈 음악을 통해서 다양한 장르들이 나왔죠. 물론 베이스는요, 흑인의 블루스입니다. 그 블루스적인 느낌이 재즈를 만들었고, 그 재즈를 통하여서 이제 많이 펑크와 뭐 락, 여러분들이 뭐 지금 듣고 있는 여러 가지 리듬들이 많이 나왔어요.
어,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계속적으로 봤던 리듬들이나 이런 부분들은요, 어, 여러분들이 여러 장르에서 장르에 구하, 국한되지 않고 음악적 느낌을 따라가는 플레이로서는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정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fill-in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 먼저 들려드렸어요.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이 너무나 많아서 좀 벅차실 거예요. 매 주마다 새로운 주제들이 나가기 때문에. 어, 오늘은 그래서 조금 쉬어가는 느낌으로 해서 음악 감상을 하는 시간들을 만들었습니다. 어, 앞서 보신 그런 재즈적인 느낌들도 어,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팔 비트와 십육 이런 부분들을 이용하고 또 이제 앞으로 배우게 될 triplet을 이용한 플레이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두 곡을 더 들으실 건데 그 두 곡 또한 어, 우리가 배웠었던 리듬들과 그리고 뭐 앞으로 배울 리듬들을 가지고 플레이를 한 영상을 보게 되실 거예요. 어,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음악을 하나씩 만들어 보려고 해요. 다음 주부터 만들 음악은 Uptown Funk라는 곡입니다. 브루노 마스 거죠. 어, 워낙 유명한 곡이고 워낙 히트를 쳤던 곡이기 때문에 많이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곡을 가지고 음악에 어울리는 리듬들을 우리가 배웠었던 것들 중에서 찾아보고 또 배웠었던 리듬들을 응용, 응용을 해서 새로운 음악에 맞는 리듬들을 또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fill-in을 만들 거고요. 어, 그 fill-in을 또 뭉쳐 뭉쳐 뭉쳐서 드럼 솔로, 어, 보시게 되는 영상에서도 계속적으로 음악의 솔로가 나왔을 건데 드럼을 통한 솔로를 만들기도 할 거고 어, 그 soloing을 통해서 또 음악을 더욱더 variation 시키는 거기까지가 우리가 이번 학기에 끝낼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브루노 마스의 Uptown Funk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리듬들 그리고 fill-in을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스스로 악보도 만들어 보고 이렇게 이렇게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 또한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어, 오늘은 편안한 마음으로요, 음악을 어, 감상해 주시고 그러면서 이 음악에 아, 이런 부분들도 쓰였구나, 이런 부분도 쓰였구나 라는 걸 좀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음악 감상하는 걸로 우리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